네, 안녕하세요. 김개미 주식투자의 김개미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저평가 종목은 케이티앤지입니다. 케이티앤지는 담배 제조 판매와 건강기능식품, 대표적으로 정관장 브랜드를 갖고 있는 기업입니다. 제가 흡연자가 아니어서 잘은 모르지만 디스, 더원, 레종 등의 국산 담배는 다 케이티앤지에서 제조 판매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차트부터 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먼시아에서 월봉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케이티앤지는 이천십육 년 칠월에 고점을 찍고 나서 지금까지 거의 오 년에 가까운 긴 시간 동안 계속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최고 실적을 내면서 주가 또한 최고점을 찍었고 그 후 이천십팔 년까지 계속해서 매출액은 늘어나지만 이익이 계속해서 좋지 않은 모습을 보이면서 주가 또한 함께 하락세를 이어왔습니다. 그러다가 작년 삼월에 코로나 이슈와 함께 투심이 극도로 악화되면서 케이티앤지의 주가도 함께 저점을 찍고 현재는 아래에서 횡보에 비슷한 흐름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세 달간 큰 하락 파동을 한번 지났고 현재는 아래에서 지지를 받는 듯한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삼월에 큰 하락이 나온 후부터 이렇게 이전과 다르게 거래량이 많이 상승을 하면서 위에서 오랜 기간 물려있던 손절 물량과 새로운 저가 매수세의 손바뀜이 일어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주봉을 보도록 할게요. 자, 삼월 이후에 이렇게 박스권을 형성하면서 움직이고 있으며 현재는 이렇게 박스권 하단부까지 다시 내려온 상황으로 삼월 들어서는 양봉이 나오면서 박스권 하단부에서 지지를 받고 있는 듯한 모습입니다. 만약 케이티앤지가 여기서 다시 상승 파동으로 단기적 추세가 반전이 되면서 육십 일 이동평균선을 다시 상승 돌파하는 흐름이 나온다면 생각보다 빠르게 상승 추세로 진입할 수 있을 듯 보이지만 단기적인 방향에 대해서는 확실히 알 수 없겠죠. 우리는 차트를 통해 저평가 구간에 진입했을 가능성을 확인한 후에 기업 분석을 통해 현재 기업의 가치와 시장에서 거래되는 주가를 비교함으로써 기업의 가치 대비 현재 가격이 저렴하다고 판단을 하면 투자에 임하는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 단기적인 주가 흐름에 대해서는 최대한 보수적인 접근을 해야 합니다. 다시 월봉을 보시면 현재 지지를 받는 흐름으로 삼월에는 양봉이 나오고 있지만 여전히 주가는 이 장기 하락 추세선 아래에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이 하락 추세선을 뚫지 못하고 계속해서 하락 파동을 이어갈 가능성에 대해서도 충분히 생각을 하면서 최대한 보수적으로 단기간에 자금의 큰 비중을 매수해서 큰 수익을 보겠다는 생각보다는 현재 기업의 주가가 기업의 가치 대비해서 저렴하다는 판단으로 주가가 추가적으로 하락한다면 계속해서 저가에 매집을 해간다는 개념으로 접근을 해야겠죠. 현재 월봉상 지지를 받는 흐름을 보면 지지를 받고 상승 파동을 만들면서 이 장기 하락 추세선을 뚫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되지만 그래도 최대한 안전하게 투자를 이어가는 게 최우선이라는 것을 항상 명심하셨으면 합니다. 자, 재무제표를 보도록 할게요. 현재 케이티앤지의 시가총액은 십조 칠천억 원입니다. 굉장히 큰 기업이죠. 지난 영상에서 분석을 했던 인바디의 시가총액이 이천오백억 원인 것을 생각하면 엄청나게 큰 기업이라는 것이 실감이 나실 거예요. 자, 시가총액은 십조 칠천억 원이지만 작년 당기순이익인 일조 천칠백삼십일억 원 대비해서는 현재 퍼가 구 점 일이 배밖에 되지 않는 상황으로 현재 주가는 비싸다고 얘기할 수 없겠죠. 오히려 열 배가 되지 않는 상황으로 현재 실적과 비교해도 저렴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작년 이천이십 년 매출과 영업이익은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한 상황입니다. 작년 실적이 더 의미가 있는 이유는 지금까지 꾸준하게 고성장을 해오던 정관장 제품들이 작년에는 코로나로 인해 면세점 매출이 없어지면서 힘든 한 해를 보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계속해서 실적 하향세를 이어오던 담배 사업 쪽이 이천십구 년에 회복세로 진입을 한 후에 작년에 역대로 높은 실적을 기록했다는 것은 앞으로 미래의 실적에 있어서 굉장히 큰 의미로 다가올 수 있을 듯 합니다. 특히 이번에 담배 사업부 쪽에서 의미 있는 실적이 나온 이유는 해외 법인 쪽에서의 실적 성장으로 인해 글로벌 기업으로서 발돋움하는 데 있어서 가시적인 성과가 있었다는 얘기로 앞으로 기업의 외형과 실적 성장에 있어서 긍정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는 데 큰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이제 코로나가 점점 종식되어 가면서 작년에 주춤했던 정관장 또한 다시 회복해 나간다면 케이티앤지가 다시 도약할 가능성은 굉장히 높다고 판단됩니다. 이베스트증권에서 발간한 리포트에서 우리가 초점을 맞춰야 할 부분은 수출 담배입니다. 중동 등 주력 시장의 신계약 체결, 미국 법인 성장 등 고단가 시장에서의 판매 확대로 인해 판매량이 작년 사 분기에 전년 동기 대비 삼십일 퍼센트 성장, 연간으로는 십육 퍼센트 성장했다. 결국 기업의 이익 대비 시장 가격인 퍼의 기준을 결정짓는 요소 중 가장 중요한 것은 기업의 앞으로의 미래의 성장성입니다. 과거 이렇게 케이티앤지의 퍼는 열한 배에서 열다섯 배 사이에서 움직였었고 이번 하락을 통해 현재 퍼는 열 배 아래로 내려온 상황입니다. 그러한 상황에 수출에서 가시적인 성과를 내면서 최대 실적을 달성했고 수출의 성과를 통해 앞으로의 성장성에 대한 기대가 확보가 되었으니 퍼는 오히려 더 높아져야 되는 상황에 현재 열 배 아래로 내려와 있다는 것은 그만큼 현재 주가가 기업의 가치 대비해서 상당히 저렴한 저평가 구간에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자, 기업의 수익성에 대해서 살펴보았으니 안정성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업의 현재 부채 비율은 삼십일 퍼센트로 굉장히 낮죠. 그런 상황에 유보율 또한 팔백육십육 퍼센트로 높은 상황에 보시면 매년 유보율이 꾸준하게 증가를 하면서 그만큼 현재 기업의 좋은 수익성을 통해 매년 더 재무가 좋아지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즉 기업의 재무 건전성에 대해서는 생각할 필요도 없을 정도로 안정적인 기업이라는 얘기입니다. 추가적으로 작년에 최대 실적을 기록하면서 배당금이 이천십구 년 사천사백 원에서 작년 사천팔백 원으로 상승하면서 현재 배당 수익률은 육 퍼센트를 넘은 상황으로 만약 주가가 추가적으로 더 하락을 한다면 그만큼 배당 수익률이 더 상승을 한다는 얘기로, 그렇게 된다면 배당 수익률을 얻기 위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기업의 하락에 대한 지지대가 형성이 될 것이기 때문에 그만큼 투자에 있어서 안전하다고도 볼 수 있겠죠. 결론적으로 케이티앤지는 주 사업인 담배 사업에서 수출에 있어서 가시적인 성과를 통해 성장성을 확보했으며 기존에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던 정관장이 작년 힘든 한 해를 보냈지만 코로나로부터 조건이 회복되어가는 과정에서 기저효과 또한 기대해 볼 수 있을 듯 합니다. 그리고 작년 실적 대비해서 퍼가 열 배가 안 되는 상황으로 저평가된 상황이며 만약 주가가 멈춰있거나 하락을 하는 상황에 올해 실적이 또 한 번 성장을 한다면 기업의 주가는 더더욱 저평가 구간으로 들어갈 것이며 배당금 측면에서도 현재 배당 수익률이 육 퍼센트 이상의 고배당 상황으로 주가 하락 리스크의 많은 부분을 방어해 줄 수 있다고 판단됩니다. 그러므로 충분히 현재 가격은 투자를 시작하기에 매력적이라고 생각이 되어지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항상 하락에 대한 리스크는 충분히 고려를 해야 하기 때문에 분할 매수로서 천천히 매집을 시작한다면 충분히 앞으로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이라고 판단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